Steak sandwich. Yeah, true. Well, maybe it's his name. And he's a musician and entrepreneur as well.
와들.
아, golden spoon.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정말 거부할 수 없는 조합.
맛있다. 맛있다.
바나나 시나몬 honey.
시나몬 honey.
세상에.
행복한
너무 냄새 좋아. 미쳤네.
모습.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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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밀가루가 이렇게 행복한데 왜 밀가루를 안 먹으려고 그랬지 내가?
In there too.
여기는 선샤인 코스트예요.
People like birthday.
예전에 한 번 정도 와본 적이 있는데 그때 되게 흐렸던 걸로 기억해서 느낌이 달라요.
It's a nice view
Yeah.
of day.
약간 엄청 좋습니다.
Not to be.
드디어 노래를 부르던 <laughs> 팜하우스에 가고 있다.
내가 넘나 노래 불러서 지겨웠을 듯.
아니야. 우리는 서로 너무 과한 배려를 하다가 눈치 싸움을 <laughs> 눈치 게임을 좀 하고 2시에 나왔다.
팜하우스 가고 싶다고. 1시, 2시에 나왔네.
원래 하루는 2시부터 시작이니까.
여기 5시에 다 닫지.
그치. 카페가 4시에 닫으니까 빨리 가. 2시간밖에 안 남았지. 약간 집 이쪽인가 보다. 집 앞 카페. <gasps> 뭐야, 좋다.
완전 좋다.
아, 귀여워.
미리 올걸 좀. 끼고 싶어. 완전 recommendation 좀 해달라 그럴 거야.
Bless me.
Bless you. 그래서 여기서 약간 드링크 마시고 그러려고 합니다. 집 앞이라서 간단하게 하고 나왔어요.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덥거든요. 뭐 먹어볼까? 내일 먹을까? 먹을 거야?
아, 뭔가 먹고 싶은데 배가 불러서 사실.
드링크밖에 못 마실 것 같아.
여기를 인터넷 찾았는데 저희 숙소? 집에서 제일 가까운 데였거든요.
핫한 곳이었어.
근데 너무 후기가 많아서 너무 와보고 싶었어요.
좋아할 만하다. 되게 잘 됐어. 기대 이상이야.
너무 잘 되어 있고 되게 트렌디한 한국의 카페 같이 생겼어요.
응.
저 그 테라스 자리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지금 햇빛이 완전 뜨겁거든요? 지금 저기 앉아서 태닝할 수 있어요.
저기 문 닫으면 저기 앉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여기 닫는 시간 되면
여기를 3시 반에 닫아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거의 한국이었으면은 장사 안 하겠다.
나는
눈썹 안 그리고 왔다. 방금 생각났네.
장사를 안 하겠다. 눈썹을 안 그린 거나 그린 거나 지금 나는 너무 잘 못 그릴 것 같아.
왜냐면 수진 씨가 타투를 해줬기 때문이지.
지금 티도 안 나.
아니야.
아니야, 예뻐.
우기고 있다. 아니야, 나. 자,
내가 찍었었나 아까? 기억이 안 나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9-0이라는 게?
뭐라? Classic flavor, vanilla,
뭐냐,
이거 뭔가 라즈베리
여기는 동네 카페고 저희는 스무디 시켰어요. 저 눈이 파란 아기가 나를 1분에 한 번씩 쳐다보고 있고 나도 네가 좋고 너는 기침을 하고 좋아 중이겠지. 배가 고팠으면 좋겠다. 46번인 줄. 아니다, 28번이다.
맛있을 것 같아. 비주얼이 이쁘지 않을까? 망고 스무디겠지 뭐. 나 근데 앞에 있던 여자가 샐러드를 한 스쿱씩 해서 싸줄 수 있냐고 그랬는데 괜찮다고 한 스쿱씩 해서 싸줬어. 그냥 한 스쿱씩 먹어볼까? 내 눈으로?
좋은데? 그 한 스쿱이 우리가 생각하는 한 스쿱 이만한 한 스쿱 아니야?
그러니까 샐러드 하나 메뉴인데 이제 한 스쿱씩 담아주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같은 뭐 샐러드 같은 가격에 다른 종류의 샐러드를 마실 수 있어.
맞나 봐. 좋은
근데 그걸 영어로 못 말하니까 리오빠랑 와야겠다. 이거 잘린 컷 아니야?
이걸
빨간색?
그런가?
오늘부로 1, 1, 2, 3, 4, 5, 6, 7, 8. 아, 까먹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우리 12일째야.
언니 이거 이쁘다.
12일째 호주행 어떠세요?
호주의 여행. 저는 너무 행복하고 좋았는데 어떠셨어요?
3일이 더 남았어, 근데. 남들은 3박 4일로 갔잖아.
3일이 온전한 3일이 아니잖아.
피디님 얼굴 뼈
3일이 온전한 3일이 아니잖아.
립스틱 맞지? 홍콩.
으아! 다시 다시 다시.
흘린다.
저는 근데 뭔가 3일 남은 게 너무 아쉬워. 뭔가 막 더 했었어야 하나? 막 이런 생각.
이거보다 더 여행을 길게 해요?
뭔가 아쉬운 거지. 왠지 다시 못 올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맞아.
사람 마음이란 것이.
진짜 긴 여행이다. 10월 9일이라는 것은 내가 1일부터 9일까지 여기 있었다는 뜻을 의미하는 것인데 뭐 했지나?
그러니까 뭐 사실 뭔가 되게 뭘 하려고 온 것 자체가 아니긴 한데 아쉬워. 왜 항상 여행은 항상 아쉬움으로 남는 것 같기도 해. 그냥 뭐 그런 거지.
기대돼.
막 지혜랑 얘기를 많이 하려고 했는데 얘기를 많이 하긴 했나? 뭔가 브리즈번에 이나 뭐 이런 데에서 아 왠지 막 이러려고 온 거 아닌데 쇼핑에 너무 막 미친 듯이 몰두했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막 사실 그냥 게으르려고 떠난 여행인데 사실 막상 게으르진 못했던 것 같기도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했나 싶기도 하고.
무슨 게으르잖아. 지금 호주 와서 이렇게 카페에서 먹는 애들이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없어.
너무 좋은데.
이 시간에 투어 하나라도 더 하려고 저기 지금 블루마운틴 가고 시드니 갔다 멜번 갔다 이렇게 했을 거야.
맞아.
<laughs> 우리는
나는 되게 좋았는데 지혜는 좋았나? 라는 생각도 들고.
좋아. 마지막으로 진짜 좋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내일 시간이 어차피 남은 거잖아. 오빠가 있으니까 내일 시티 가서 사우스뱅크에 좀 앉아있고
아사이볼 하나 사서 앉아있자.
진짜 거기 가서 약간 그거 하고 싶고 브리즈번 river 보면서 사진 찍고 싶고 그게 다인 것 같아. 이제. 다 이룬 것 같아.
진짜? 아니 막 하고 싶어 했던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다 못하게 한 것 같아서 시간이 모자랐다고 생각되는 게 왜지? 이렇게 길었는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뭔가 이게 해본 경험은 아니잖아. 내가 옛날에 오랫동안 살았던 곳을 다시 오는 게 안 해본 경험이었으니까 엄청난 많은 생각을 한 거야.
응,
가면 뭐도 하고 싶고 뭐도 하고 싶고 이런 기분도 들겠지? 혹은 어느 부분에서는 너무 옛날 생각날 것 같아서 약간 걱정돼서 약간 안 좋은 기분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근데 막상 가보니까 내가 생각한 거랑 너무 다른 거야. 이렇게 막 쇼핑센터도 너무 어떻게 보면 좋아져 있었던 것도 그렇고 되게 똑같겠지 했던 부분은 엄청 바뀌었고 엄청 바뀌지 않았을까 했던 부분도 똑같은 거 보면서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구나.
응, 응. 똑같아.
내가 그리워했던 공간을 다시 온다는 것이 이런 거구나라는 생각. 행복한
편하게 여행했고 너무 좋아.
고생을 많이 안 한 것 같아. 이 정도면.
하나도 안 했지 뭐.
길 잃고 이런 것도 없고. 구글 지도가 이렇게 잘 되는지도 몰랐다 나는.
너무 희한하지?
옛날에 이렇게 잘 되었나?
아, 옛날에는 나는 옛날에 인터넷이 안 되는데 구글을 와이파이로 GPS만 키면 되니까 미리 다운받아 놓으면은 되고 아니면 City2Go라는 어플 있어. 나는 혹시 인터넷 못 쓰게 될까 봐 받아오긴 했었거든. 근데 구글 지도만큼 대중교통을 알려주진 못하지.
응. 나는 길은 볼 수 있지만 <coughs> 대중교통은 안 될 줄 알았는데 이제 시간도 나오고 다 돼.
음,
호주가 된다는 건 다른 데도 다 된다는 거잖아. 다 세상.
맞아.
이것이 호주의 봄인가? 예쁘다. 여기 있으면 향이 엄청나.
그런 거야.
비고양을 먹어야 됩니다. 이 찌꺼기는 내가 먹겠다.
앙지는 쿠키를 먹고 나는 아니 내가 쿠키를 먹지.
이거 얼마나 이게 짜고 달고 얼마나 저 외국 음식 같니? 이 짠맛, 싸구려 짠맛 그리웠다.
이거 우리 집에도 있는 것 같은데 줄까?
한국에 팔아.
응.
한국에 팔아.
아, 여기서 먹는 맛은 또 다르신 건가요?
사실 똑같아. 그냥 먹고 싶은 거야 내가.
응. 그래, 그런 거지.
그냥 내가 먹고 싶었어.
계란은 그냥 삶게?
아니, 여기다 풀어야
아, 후라이하게? 아니, 팬 있어, 저기.
알았어?
작은 팬을 써. 마지막. 아니,
고마워. 이건가?
그 양은 냄비 덮인 거가 더 작지 않나?
이거?
응.
이거 양념이야?
밑에.
아, 그러네.
지금 JULIA, 이꼬르 장지혜 씨는 미고랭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 왜냐면 살찌워야 되기 때문이다.
그녀는 그렇지만 조금밖에 먹지 않는다.
내가 나를 살찌운다.
어쨌든 추후 완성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다.
그러겠다.
저 당당한 뒷모습을 보으라.
라면을 끓이는 당당한 뒷모습.
끝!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
이것을 만들고 있다.
자, 라면을 붓는다는 물이 있다.
네가 얼마나 나를 깨무는 것을 좋아하는지. 내가 찍어줬어야 되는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리엘도 보세요.
여기 우리 고양이 좀 보세요.
여기 우리 고양이 좀 보시라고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게 진짜 그 냄새가 엄청나. 너가 말하는 그 동남아 냄새. 이게 진짜 그 냄새야. 제가 매우 좋아하죠. 아, 향만 봐도 느껴지지 않습니까? 동남아 향기? 이거 뭐지? 이거 뭐지? 건더기 스프인가? 아, 아니다. 이거 약간 뭔가 이런 거 후리가케 같은 something이었던 것 같아. 이거를 열심히 비벼주면 돼요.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laughs> 여러분, 아, 이 짠맛.
뭔가 그림이랑 색깔이 되게 다르네?
저거?
원래 그런 건가?
이거?
환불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저 완두콩은 말이죠?
아니, 면 색깔이 많이 달라. 되게 연하지 않아?
아, 내가 좀 물을 넣었어.
아, 물을 좀 넣었어?
아, 사실 내가 짠 걸 안 먹어.
어. 아.
<laughs>
이 사람 이상한데?
내가 사실 짠 걸 싫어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안 버려. 물이 원래 이렇게 말라야 돼. 근데 나는 약간 척척하게 해가지고 또 너무 짜잖아.
아. 아.
요래 요래 계란 후라이를 요래 요래 어떻게 터지면 안 되는데 반숙으로 먹을 거야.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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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돼. 아주 완벽해.
저분은 이제 와플이 배부를 것 같아서 안 먹는다 그러고 이걸 드십니다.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한다.
자, 게임을 시작한다.
자, 잘 먹겠습니다.
앉아서 드세요.
한 입만 찍고 그냥 혼자 먹게. 자, 먹어보겠다. 음, 음. 그치? 한 입만 먹어볼래?
그럼 제가 한 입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한 입만 먹어봐요.
자, 딱 한 입, 한 입만.
응. 음.
한 입. <laughs> 아, 계란이랑 꼭 먹어야 됩니까?
계란이랑 꼭 먹어야 돼요. 왜냐면 짜.
자,
역시. 워홀러 때 굉장히 사랑했던 미국
그녀는 워홀러였지.
워킹을 했지.
그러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길거리에서 파는 이 나라 음식보다는 이게 훨씬 맛있어. 이런 맛이에요. 짭짤한 맛. 새콤달콤.
엄마가 해준 간장 애기국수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맞아. 자, 이제 내가 다 먹을 테니까 여러분은 봐라. <laughs> 내가 먹는 것을. 음. 음.